moni_bar 오픈합니다. 오늘의 칵테일은 테레사입니다. 캄파리를 색다르게 즐길 수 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먼저 잔을 준비해주세요.
차갑게 해뒀어요.
쉐이커를 준비해줍니다. 캄파리 60ml 넣어주세요. Crème de cassis 30ml 넣어줄게요. Lime juice 20ml 넣어준 뒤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. Shaking 해줄게요. 칵테일을 잔에 따라줍니다. 검붉은 색이네요. 라임 웨지로 마무리해주면 타다! 색다르게 캄파리를 즐길 수 있는 칵테일 테레사 완성! 마셔봐요.
오, 우와, 이거 약간 내 취향인데?
이 정도 캄파리면 난 먹을 수 있어. 끝에만 남아.
엄청 신기하다 이거? 뭐지 이거 왜 <laughs> 맛있지?
그치?
아니 진짜 맛있어.
약간 최면당하고 먹는
<laughs>
너무.